어, 초콜릿 정말 감사합니다. 네, 초콜릿 감사합니다.
오예님 감사합니다.
어, 초콜릿 정말 감사합니다. 네, 초콜릿 감사합니다.
네, 일단 테런 할게요.
어, 초콜릿 정말 감사합니다. 네, 초콜릿 감사합니다.
아, 스티커 감사합니다. 찐우님 스티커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어, 초콜릿 정말 감사합니다. 네, 초콜릿 감사합니다. 어, 초콜릿 정말 감사합니다. 네, 초콜릿 감사합니다.
아, 초콜릿 계속 싸, 싸주시길래.
어, 초콜릿 정말 감사합니다. 네, 초콜릿 감사합니다. 어, 초콜릿 정말 감사합니다.
춘희님 별풍선 두 개로 팬가입 감사하고요.
네, 초콜릿 감사합니다.
헬렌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환영해요.
어, 초콜릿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초콜릿 감사합니다. 어, 초콜릿 정말 감사합니다. 네, 초콜릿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화면 좀만 주고.
어, 초콜릿 정말 감사합니다. 네, 초콜릿 감사합니다. 초콜릿 정말 감사합니다. 네, 초콜릿 감사합니다. 어, 초콜릿 정말 감사합니다. 네, 초콜릿 감사합니다.
이게 근데 뭐야, 일단은 이거 부분 끌게요.
초콜릿 정말 감사합니다. 네, 초콜릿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니까 네, 끄겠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이게 <laughs> 닉네임이 좀 진짜 좀 오글거, 오글거리는데 이거 창피해서 뭐, 말 못하겠네 이거. 근데 어? 창피해서 닉네임을 보지마! 보지마! 닉네임 보지마! 이씨. 닉네임 보지마! 쪽팔려. 초딩 때 만들었다고. 초딩 때! 초딩 때 만들었다고. 이씨. 초딩 때 이해해줘, 이해해줘. 초딩 때야. 어? 웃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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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딩 때 안 그랬어? 뭐야, 나 근데 캐릭터 왜 이거야? 키, 키가 뭐였지 이거? 여기에 그 뭐야, 나 얘 아니었는데? 제 캐릭터는 얘였죠. 야, 근데 너 왜 옷이 없어? 이 새끼야, 너 왜 옷이 없어 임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와! 와! 패션 감각 보소. 와, 나 미치겠네? 아, 방송 안 하면 안, 이거 방송 안 하면 안 됩니까? 지금 제 과거사 지금 들춰지는데 지금 이거 쪽팔리거든요 지금. 와, 나 미치겠네 이거. 쪽팔려 죽겠네 이거. 야, 이씨, 어떻게 이걸 입고 댕겼대? 야, 기다려봐. 여기 걔, 걔가 이땠어. 그, 나 오랜만에 접속했더니 아이템 준다는 애가 있었어. 걔 어딨어? 아이템 준다는데 어디냐? 그, 마, 마, 마 머식인가? 원숭이 앞에요? 잠깐만. 원숭이가 어딨죠? 네가 원숭이니? 아, 여기 있구나, 원숭이. <clears throat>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허그하기. 허그를 누구님이, 뭐야 이거?
그 말고요. <clears throat> 나 어딘지 몰라. 그래봐. 이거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너무 많이 바뀌었어 이거. 테일즈런너가. 퀘스트 받으라고요? 이게 맞아? 야, 이 퀘스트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가방 누르세요? 뭐야 이거? 야, 근데 좀 멋있다 이거. 야, 지금 보니까 이거 할만하겠는데? 와우. 기다려봐. 이거 홈페이지 가면은 뭐 할 수 있다는데? <clears throat> 이거 홈페이지 하면은 이거 봐봐. 이거 연금이랑 얘 공짜래. 받으면 되는 건가 이거? 손오공? 보조받기 잠깐만요. 받았대. 그리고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얻을 수 있다는데 이거? 어, 서영님 별풍선 삼십삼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네, 현영이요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이거 받을 수 있다는 거 맞죠 이거? 내 가입 연도 보소 이거 제일 끝에요. 이천육 년이 이천오 년 사이요. 여덟 개나 고르네 이거. 미치겠네 이거 또. 야, 이 보물상자 일단 먹어 이거. 기다려봐요. 받, 이거 뭘, 뭘 받냐? 근데 받을 것도 없는 것 같아. 도로로? 딱히 받을 게 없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천사 세트? 네, 여기 세트 했어요. 악마 세트도 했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됐어. 가져와, 가져와, 땡겨! 가져와. 받은 거니? 어, 됐다. <clears throat> 잠시만요. 상점 왜 안 줘? 왜 안 줘?
선물함이요? 이어. 캐시 팔십 퍼센트 할인 쿠폰이 뭐야? 보주, 보주가 왜 이렇게 많이 왔어요, 이거? 뭐야, 몇, 얼마나 준 거야, 이거? 괜찮아, 얘들아, 괜찮아, 다, 어? 괜찮아, 임마. 이거 끼고. 오, 야, 어? 야, 케로로 귀엽다. 힘 구, 컨트롤 오, 칠칠. 야, 이게 짜세네, 얘가 짜세네, 이거. 그래 봐. 일단 아이템 까는 거 좋으니까. 뭐죠? 뭐죠? 오야, 야, 존나 귀엽다. 야, 진짜로. 아, 야, 게임하고 싶다. 게임하고 싶다. 야, 게임하고 싶다. 야, 기다려. 야, 나 말리지 마. 뭐야, 이거. 야, 케로로 엔피씨인 줄 알았다. 케로로 엔피씨인 줄 알았다. 일단은 선물이고 뭐고 게임부터 하, 하죠. 게임하고 싶어요. 가자. <clears throat> 음, 삼십 인 달리기 어딨어? 난 일단 고수니까요. 고수라고 삼십 인 달리기로. 오호, 오호, 오, 오. 닉네임 보지 마세요. 닉네임 보지 말라 했다, 진짜로. 야, 닉네임 보지 말라고. 야, 초딩 때 만들었어. 이천오 년, 이천육 년 사이에 만든 거면 이해 못하겠니? 지금 팔 년, 육, 팔, 칠 년, 십팔 년 지나서 칠팔 년이. 십팔 년, 십팔 년이 지금 빼면은 내 나이에서 열두 살, 열세 살이라고 알았어? 초등학교 오 학년, 어? 육 학년 때 한 거라고. 알았니? 그만해, 그만해. 채팅창 그만 쳐. 닉네임 그만 쳐. 그만 쳐. 그래도 상당히 초딩 때 상위 클래스 닉네임이었어. <clears throat> 내가 진짜 이 말, 내가 이거 말 안 할랬는데, 미소 방송 보면서 테일즈런너 고수였던 거 진짜 내가 하고 싶었는데 내가 컴퓨터가 안 돼가지고 진짜, 어? 이제 매너. 매너, 매너. 아이, 기다려봐요. 게, 게임 처음 하시나?
아유, 아유, 아이고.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이게 왜 이런데, 이게 왜. 게임 소리가 너무 큰 것 같거든요, 지금. 야, 얼마나 잘하나 보죠. 예, 별거 아니겠지만. 근데 이게 뭐야. 이거 근데 뭐지? 그, 이, 뭐야, 이거 도로로 끼고 악마 세트인가 이거 같이 낄 수 있어요, 이거? 같이 낄 수 있나? 아, 그건 못 껴요? 아예 복귀 유저라고 뭐, 그 선물을 공원 가서 받으라는데 걔가 어디인지 모르겠어. 잠시만요. 매니저님 스카이프 좀. 야, 근데 솔직히 내가 보니까 별로 못해, 애들이. 아, 진짜 못해. 못해. 아니, 내가 제일 못하는 게 아니라. 기다려봐, 중계방 한번 가볼까, 중계방? 사람 왜 이렇게 많어? 잠시만요, 중계방 좀 갈게요. 중계방 사람 있나? 오케이. 이거 한번 풀어야지 또. 중계방, 중계방. 중계방 hi. 어, 뭐죠, 이거? 아니, 저 요즘 이런 거 떠요. 못 본 걸로 해주시고요. 뭐 이상한 온피가 떠.
아니야. 아니, 이상한 옷 뜬다니까? 게임 다운받고? 여러분, 저는 들어봐요. 다시 보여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닉네임! 아, 닉네임 바꿀까? 이거 뭐냐, 이거 내가 지금 계급이 슬리퍼인데 옛날에 되게 높았거든, 진짜로? 슬리퍼면 진짜 옛날에 애들이, 친구들이 슬리퍼면은 막 형님 형님 거렸어, 진짜로. 아, 채팅창에 내 맘대로 즐겨 드립한다고! 야, 좀 어렵다. 야, 좀 어렵다? 야, 야, 좀 어려운데? 야, 근데 솔직히 방금 영어 좀 몰랐다. 봤죠? 클래스 봤죠? 아, 야, 다 덤벼. 뒤졌다. 간판, 야, 방부식이 왔어요? 아, 맞다. 이거 고수 채널이지? 야, 도로로 존나 귀여워요. 진짜. 야, 캐릭터 이거 사고 싶어. 야, 어려워! 어려워! 야, 고수 채널, 야, 고수 채널 뭔가 있어. 야, 생각보다 웬데? 기, 야, 기대보다 높다? 안 돼! 내 자리잖아! 네 옆에 자리 비었는데 왜 내 자리 뺏어! 야, 너 옆에 자리 비었잖아! 야, 잠깐만, 노란 단무지 누구냐? 야, 노란 단무지 있어, 노란 단무지! 나 봤어! 야, 니, 나 길드 노란 단무지 봤어! 저 뭐야, 선유 오더블유오 저분. 오더블유오면은 저 선행이 팬이야, 저거? 아, 소니엔 선수, 중국인 선수인가봐요. 야, 스폰지밥 팬 높은 것 같은데, 팬?
야, 내가 진짜 옛날에 이거 한창 했을 때는, 내가 옛날에 한창 했을 땐 진짜로 이거 뭐야, 애들 막 일 등 막 맨날 하고 그랬는데 막, 어? 막 방에 일 등 맨날 해가지고 그 상자 내가 뭐 이상한 거 먹으면은 막 애들이, 아, 님 그런 거 왜 먹음 막 이렇게 막 애들 하고 그랬는데 진짜로. 아, 알랑가 모르겠다. 하긴 시청자분들은 일 등 잘 못하셔서 잘 모르겠죠. 저는 그랬거든요. 예, 여기 일 등 딱 해가지고 상자 뜨면은 이상한 거 뜨면은, 아, 왜 그런 거 먹으세요? 막 이렇게 하거든요. 막 미리지송 막 이런 거 알아? 미리지송? 이 미리지송 이런 거 암? 모르죠? 아, 진짜 이 추억 생각나는구만, 이거 미리지송. 미리지송, 미리지송 뒷말사전. <laughs> 후후, 후후. 미리지송 뒷말사전. 유후. 어우, 재밌네. 야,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나 저 캐릭 하고 싶어. 이거 변하는 거, 이거. 변하는 거 하고 싶어. 여러분 오신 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네, 부탁드리고요. 게임 소리 좀 좀만 줄일게요. 조금만. 좀 큰 것 같아서. 오케이. 일단은 이쪽, 어, 중수, 일단 고수는 일단 이따 오고, 어, 중수부터 일단, 네, 중수부터 처참히 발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야, 세뇌당한 문화빵 뭐야. 많이 나왔다, 새로운 거. 나 진짜 옛날에는 별거 없었는데. 야, 도마뱀 삼촌이기. 잠깐만요. 캐릭터를. 근데 원래 이게 캐릭터가 내가 많았거든? 아, 내가 캐릭터가 진짜 많았어, 이거 말고. 예, 네, 빅보 성대모사. 여러분, 빅보 성대모사 보고 싶으십니다. 빅보 성대모사. 네, 이거 빅보 성대모사 아직도 생각난다, 이거 진짜로. 자, 합니다. 쓰리, 투, 원. <clears throat> 에이, 보두. 네, 죄송합니다. 가자. <laughs> 아예. 세, 이거 한번 새로운 맵 해볼게요. 야, 요즘에 방제 저런 거예요? 섹시 플러스 훈녀 플러스 도도 플러스 귀여운 애. 방장님, 방장님 혹시 여성분이세요? 방장님 혹시 여성분이세요?
상대, 야, 중국인이냐? 야, 짱깨야? 야, 짱깨냐? 뭐라는 거야? 게임 시작이나 해라. 게임 시작해. 고! 남자예요? 아, 뒤진다. 상자 바꿔. 장난하나. 아, 노고방, 이거 노고방이에요? 아, 나 진짜. 세네, 아무나. 여기지, 여기지. 별햇님. 어, 별햇님. 닉네임이 별햇님. 어, 하긴 내 거보단 낫지, 뭐. 으, 닉네임 가리고 싶어. 이씨. 가자. 야, 런너들! 엄청나게 큰일이 생겼어. 안이성 지하에 있던 문어 아빠가 어둠의 세뇌에서 상당히 강해졌대. 문어 아빠가 더 깊게 세뇌당하지 못하게 런너들이 문어 아빠를 진정시켜야 할 것 같아. 지금 맵 처음이거든요? 어. 아. 네, 점프키가 이게 뭐, 점프키가 이게 안 되네, 이게. 예, 예. <laughs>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내가 생각했던 플레이는 이게 아닌데, 이게. 오, 너무 오랜만에 하면은 이게 잠깐 그럴 수 있거든요? 빨간색 뭐야, 저거? 어! 분노 모으고 있어요. 내가 옛날에 분노 그 뭐야, 저거 이상한 불꽃 같은 아이템 끼면은 야 간지 개쩐다. 야, 어. 뭐야 이거, 뭔 게임이야 이거. 뭐임? 아니, 아니 뭔지도 모르고 그냥 죽었는데요? 분노해서 고혈압, 고혈압으로 뒤졌나 이거. 아, 빨간색은 그냥 뒤지는 거야 그냥?
아, 너무 모르는 게 많이 생겼어. 아, 진짜 요즘 애들이 다 잘하네, 조금. 네, 초콜릿 별풍선 스티커 감사합니다. 네, 못 읽어드리는 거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 방 만들어서 시청자분들 많으면은 그냥 시청자분들이랑 해야겠다. 아, 제가 못하는 거라고요? 말 조심하세요. 제가 왜 못해요, 제가. 제가 그래도 친구들 사이에서 테런 일장이었는데, 어, 나를 무심 갖고 테런했는데. <laughs> 졸라 불쌍하다.
날 이길 사람은 없단 말인가?
나 캐릭터 저거 갖고 싶은데, 그 뭐야. 그 거, 이거 거꾸로 가는 캐릭이잖아, 얘. 병 걸려가지고, 그죠? 사고 나가지고. 내가 저 캐릭 갖고 있었는데 왜 이거 왜 캐릭터가 세 개밖에 없냐? 아, 나 캐릭터 진짜 많이 있었어. 나 캐릭터 진짜 많았어. 돈도 많았고. 여러분 선물, 잠깐만, 뭐야, 선물 뭐야. 지금 보내시는 거 아니죠? 뭐야, 이거. 선물 이런 거 보내지 마요. 선물 보내면은 좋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싸! 유후! 뭐야, 이거. 한번 캐릭터 한번, 야, 캐릭터, 야, 이거 뭐, 간지나네, 이거? 야, 도로로가 근데 제일 좋아. 도로로가 제일 좋아. 아, 진짜로. 해또 분노를 십 퍼센트 빨리 차게 하고, 그렇지. 개사기네, 이거. 방 만들어 볼까요, 한번? 기다려봐. <clears throat> 내가 방 만들어서 삼십이 인 달리기 할 거야. 이제 밟기도 온오프가 있구나. 맵 선택. 음, 내가 이거 잘했지. 이 도마뱀 이거. 도마뱀. 내가 도마뱀 좀 쩔거든요?
얘들아, 레디해라. 들어와! 아, 들어와! 따라와! 야, 자, 야, 빅보! 네, 봤어. 딱 봤어. 봤어요? 야, 빅보가 그 뭐야, 그 발레리나 그 옷 있죠? 그 오리 그거 허리띠 그 그거 같은 거, 그거 입고 있는 거 봤다 나. 매의 눈으로 봤어. 닉네임 맞춤법 어쩌고 하시는데 죄송해요. <laughs> 아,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때 만든 거라고. 아, 미안해. 근데 이래서 내가 이거 닉네임 공개하기 싫었어. 또 이 도마뱀은 또 질이거든 이거 내가 또. 예? 엄마! 엄마! 오! 야, 진심 놀랐어. 진심 놀랐어. 밟지마, 밟지마. 빅보 밀치지마, 밀치지마. 보고 있어. 샹, 샹크 소리, 샹크 소리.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뭐하냐, 뭐하냐, 니 뭐하냐. 야, 똑바로 안 해? 음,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오! 나 다 기억하고 있구만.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군, 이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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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이거. 야, 비켜. <laughs> 아, 뭐야, 저거. 아, 잘못 밟았어. 아, 잘못, 잘못 밟았어. <clears throat> 나름 좀, 어, 적당히 했다. 왜 이렇게 렉이 걸려? 에이, 보통! 에이, 보통!
야, 뭐야. 야, 이 사람이 일 등이야? 아쉽다. 야, 다음 판 제대로 갑니다, 진짜로. 안되겠다. 시청자분들도 계시니까 한번 일 등 하는 모습 한번 딱 보여주고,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야, 카드도 안 줘? 이런 개 같은 경우 이거.